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은희성 프로입니다. 벙커샷을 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앞전에도 얘기했듯이 벙커샷은 미는 게 아니고 떨어뜨려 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요거를 효과적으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 벙커에 이런 쭉 직선을 하나 그, 그어 놓으시고요. 이 직, 직선에 요쯤에 볼을 놓아 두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여기에서부터 이 선에 클럽을 강하게 놓으면서 이렇게 가까이 오시게 될 겁니다. 그랬을 때 벙커를 훨씬 더 잘 탈출할 수 있는 요령이 되거든요. 이 방법은요, 이 선에 집중해서 계속 여기 선에 클럽 이 바운스가 놔질 수 있도록, 이 바운스가 클럽 헤드가 이 선에